1번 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나의 모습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1번 분들은 이때까지 모습을 보면 삶이 전체적으로 안정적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떠한 큰 변화보단 현재 삶을 만족하고 있고, 이 그림을 보시면 울타리 아래에서 어떠한 곳으로 이동할 생각 없이 이 자리를 지키고 있거든요. 이러한 것처럼 안정을 지키는 것이 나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러한 행동들이 현재 집착이 되어서 변화를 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도 보여지고 있어요. 어쨌든 간 이 어떠한 틀 안에서 있는 우리 1번 분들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좀 힘든 점이 있었는지 보도록 할게요. 완즈 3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결심과 만반의 준비를 마쳤지만 확신이 서지 않아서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무언가 나아가야 하지만 나아가야 하는 타이밍에 움직이지 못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러한 답답함과 초조함이 현재 1번 분들을 힘들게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예상하는 방향대로 흘러가지 못함에 굉장히 힘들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카드가 이야기해주는 이번 생의 숙제 또는 내가 좀 거쳐야 되는 부분들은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스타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별은요, 여행자에게 목적지를 가리키는 정표였어요. 어디론가 향할 때 별은 길잡이가 되어줬어요. 이처럼 1번 분들은 이상과 목표를 바라봐가면서 밝은 미래에 희망을 갖는다면 생각지도 못했던 운의 전개가 잇따를 것이고 새로운 이야기를 통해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미래에 기대를 해야 되고요. 미래를 보면서 나아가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현재에 생각하고 현재만을 지키려고 한다면 변화를 줄 수가 없고 변화가 오지 않으면 발전이 없을 수도 있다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미래에 계속 기대를 걸어봐. 이 도박 같은 삶에 몸을 던져봐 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메인 질문 물어볼게요. 나 잘하고 있나요? 일단 1번 분들은 이 삶에 대할 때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사실만을 바라보는 객관적인 자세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떤 힘든 일이 있거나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장애물이 있거나 또 인간관계에서 다툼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갈등에 흔들리지 않고 힘든 상황에서도 중심을 꽉 잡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올바른 선택과 결정을 하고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을 지킬 수 있었던 건 아닐까 싶어요. 더 큰 위험을 다 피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주변에서 오는 유혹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고요. 자신의 욕구를 이기는 인내심과 이 강함이 안 좋은 방향들을 막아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선을 넘는 사람들, 자신의 이익을 가지려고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모두 쳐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완드왕이 나왔는데요. 자신만의 신념을 지켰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해냈다라고 보여져요. 왜냐하면 멘탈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자신의 중심을 계속 꽉 잡고 있는 부분들이 선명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다라는 이야기는 자신을 컨트롤할 줄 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1번 분들은 나를 지키는 힘이 굉장히 강하고요. 주변에서 오는 유혹이나 의견들을 쉽사리 받아들이지 않고 객관적인 자세로 바라보기 때문에 올바른 것을 볼 줄 알고 결정하고 방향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늘 맞는 방향으로 이때까지 잘 이끌어왔고 나를 지켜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카드가 1번 분들을 위해서 어떠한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카드가 전해주는 이야기라서 어떠한 꾸밈 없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세워져 있는 컵은 우리 1번 분들이 다 채워놨거든요. 그런데 딱 한 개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는 나에게 타고난 것이 확실히 있고 갖추어져 있는 게 분명히 있지만 나머지 한 개가 비어있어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것을 채워주면 너의 모든 것들이 완성이 될 수 있어. 결과물이 완성이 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나머지 한 개는 자신을 믿음으로써 완성되는 거야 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나를 믿고 난 후 결과보다는 과정을 중요시하면서 나아가고 준비 과정에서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면 확실하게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고 어떠한 큰 변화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그 변화는 1번 분들을 위한 변화가 될 것이고요. 정말 내가 가야 했던 그 목적지와 가까워지게 될 수 있는 변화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카드는 이제 나머지 하나만 채우면 돼. 근데 그 나머지를 어떻게 채우냐면 나를 믿는 거야. 그리고 나를 믿고 난 후에 결과보다 이 과정을 즐겁게 나아간다면 너의 것이 완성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1번 분들 안정을 지키는 것도 중요했지만 이제는 무언가 도전해야 되고 이 도박 같은 삶에 나의 몸을 던져보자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Answer 카드는 1번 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요? 주사위는 던져졌다. 그 다음 이야기는 결코 포기하지 마라 라고 나왔습니다. 카드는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이제는 이 나머지 하나를 찾는 것에 대해서 게임이 시작됐다 라고 이야기를 좀 하는 것 같고, 그 과정을 나아갔었을 때 결코 포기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1번 분들 나를 믿고 나아가 주시길 바랄게요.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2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이때까지 2번 분들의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현재 지금까지 온 2번 분들의 모습을 보면 나의 삶의 방향대로 잘 걸어온 것이 보여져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겠지만 그때그때 상황을 잘 받아들여서 이 자리까지 온 것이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 현재 나의 삶의 운명대로 틀리지 않고 다른 방향으로 틀지 않고 잘 맞게 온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현재 내가 있는 곳이 정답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2번 분들 이때까지 좀 살면서 힘든 점은 있었는지 보도록 할게요. 소드 3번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다라고 보여져요. 삶에서 오는 힘듦, 아픔 이런 부분들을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힘들었다고 해요. 내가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걸 정말 알고 있지만 이 받아들이는 그 과정이 너무 아프고 힘들고 두렵고 이랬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또 내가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원하는 만큼 이룰 수 없었던 것들이 있었다라고 보여져요. 이것을 하면 이 정도의 결과가 나와야 되고 이 정도 노력을 했다면 그만한 노력에 대한 대가가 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오지 않음으로써 굉장히 큰 실망감도 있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번 분들 이번 생의 숙제나 내가 좀 겪어야 되는 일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완즈 여왕은요, 강한 열정으로 일이든 인간관계든 훌륭히 해내는 여왕이에요. 바쁨 속에서도 자유를 찾으며 하고자 하는 대로 밀고 붙이거든요. 그런데 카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여왕처럼 나아가야 한대요. 우리 2번 분들은 나의 능력을 당당하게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적극적으로 써야 그 이상의 것을 누리고 내가 정말 원했던 것을 얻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이 여왕은요, 왕 못지않게 강인하며 뛰어난 힘과 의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들을 100% 사용하는 여왕입니다. 그래서 우리 2번 분들은 이번 생에 해야 하는 것이 이렇게 나의 능력을 활활 불태워서 다 써버려야 된다. 소진할 때까지 써야 한다 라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럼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잘 살고 있나요? 메인 질문 가볼게요. 우리 2번 분들 가장 안정된 카드 2장이 나왔습니다. 완즈 4번. 불의 원소이지만 숫자 4번으로 흔들리지 않는 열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나를 지킬 수 있는 울타리를 가지고 나아가고 계시고요. 그 속에서 평화와 행복을 느끼며 나만의 것을 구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울타리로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나만의 울타리를 만들었다. 굉장히 잘 지켜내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 이번 분들은 자부심을 가져도 될 만큼 자신의 능력을 너무나 잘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이 펜타클 요소까지 나왔기 때문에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꾸준히 자신의 것을 쌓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능력에 있어서나 갖추어진 것에 있어서는 빈틈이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카드가 해주는 이야기를 볼게요. 이것은 카드가 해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떠한 꾸밈 없이 한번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인생은 늘 좋으면 좋겠지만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를 반복해 라고 일단 카드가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늘 내가 원하는 만큼 계속 따라와 주면 좋을 텐데 그만큼의 어떤 결과가 오지 않았었을 때 우리 이번 분들은 어떤 낙심, 실망, 힘든 감정들, 그런 것들이 남들보다 좀 두 배로 온다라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칼이 세 개가 꽂혀 있을 만큼 좀 아프셨던 건 아닐까 싶은데요. 무언가 더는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나 내가 가진 능력을 의심하시거나 이러한 감정들이 굉장히 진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감정이 쉽게 빠져나오지 못하고 방황할 때도 있지 않으셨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그러한 우리 이번 분들에게 카드가 해주는 이야기는 이러한 실패는 경험이 되고 나중에 피할 수 있는 대비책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무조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그 속에서 배움을 찾으려 하신다면 그것은 실패가 아니게 된대요. 모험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라는 것을 알아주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좀 더 나에게 자부심을 느껴달래요. 나의 가치를 믿어달래요. 내가 훨씬 잘한 게 많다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까지 내가 노력했던 것을 부정하지 말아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잘한 것을 먼저 인정해 주셔야 할 것이며 이것은 절대 실패가 아니라 내가 배운 거고 경험이고 거기서 오는 경험이 나중에 엄청난 큰 도움이 되고 대비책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2번 분들은 이번 삶을 나아가셨을 때 이 완즈 여왕처럼 두려운 것 하나 없이 안 되면 다시 될 때까지 하는 이 여왕처럼 나아가시길 바라며, 이 여왕은 자신감으로 사는 인물이거든요. 안 된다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자신감이 굉장히 넘쳐서 안 되는 상황이 와도 이상하다, 나는 원래 되는 사람인데 라고 하고 다시 나아가는 여왕이에요. 그래서 우리 2번 분들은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나의 자부심을 느끼고 나의 능력을 마음껏 계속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Answer 카드에게 물어볼게요. 이 Answer 카드는 2번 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요? 나쁜 생각을 버려라 라고 나왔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조심해야 할 것 같네요. 그럼 한 번 더 뽑아볼게요. 곧 봄이 온다. 우리 2번 분들은 곧 봄이 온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아마도 나쁜 생각을 버렸었을 때 곧 봄이 오는 건 아닐까, 저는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 2번 분들 긍정적으로 나에 대해서 생각을 해주시고 어떠한 장애물이 온다고 하더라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을 가져주신다면 그것들은 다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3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3번 분들 이때까지 삶을 살아온 나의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 3번 분들의 모습은 항상 예상치 못한 두려움이 올까봐 두려워하는 모습입니다. 아직 내가 생각한 일이 오지 않았는데도 낙담하고 절망하며 실망감을 쉽게 느끼기도 합니다. 쉽게 감정이 오르락내리락 하고요. 확대 해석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실제 상황보다 더 큰 실망감을 느끼게 되고요. 지난날에 대한 후회가 깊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무언가 내가 걸어온 그 길을 다시 돌아보게 되면서 후회하거나 다시 고민해보거나 생각에 빠지는 일들이 많을 수 있거든요. 기대에 못 미칠 때도 많이 나오는 카드이기도 해요. 그러면 이번 생의 숙제나 꼭 겪어야 하는 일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번 분들은 거꾸로 매달린 남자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물질적 풍요를 넘어선 정신적 성장이 있는 카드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돈을 많이 벌어야, 높은 자리에 있어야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그런 것이 오지 않아도 가장 낮은 자리에서 느낄 수 있는 행복이 진정한 행복이거든요. 왜냐하면 그것들이 있던 없던 나는 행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머리가 아래로 향해 있는 것도 제일 높은 곳이 아닌 낮은 곳에서 가치를 깨닫기 때문인데요. 이처럼 외부에서 오는 이러쿵저러쿵 이야기나 혼란스러운 상황에 휩쓸리지 말고 나의 내면의 이야기를 들어야 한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번 생 숙제는 사람들의 의견을 따르거나 주변에서 오는 그런 상황들에 내가 고민하고 걱정하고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진짜의 진실을 나의 내면에서 찾아야 되고요. 나의 생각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고요. 나의 신념을 지켜야 되는 것이 중점이 돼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3번 분들 나는 잘 하고 있는지 메인 질문 가볼게요. 우리 3번 분들은 수많은 생각이 있던 와중에도 나를 지켜냈다라고 보여져요. 걱정과 고민이 많았던 건 나를 간절히 지키고 싶었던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항상 가지고 싶은 것에 대해서 노력하셨고요. 얻고자 하면 요행을 바라는 게 아니라 기회를 만들고 잡으셨어요. 자신을 끝까지 지켜낸 것으로 보여져요. 미래에 대해서 항상 대비하셨고요. 위험수, 장애물, 어떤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을 다 막아내셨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3번 분들은 정말로 나를 잘 지켜내셨고요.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너무나도 잘 나아가는 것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카드가 해준 이야기가 있을지 볼게요. 이것은 카드가 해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떠한 꾸밈 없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보 카드와 컵 왕 카드가 나왔는데 이 두 카드의 공통점은 무언가를 거르고 받아들이지 않아요. 모든 가능성을 보았고 어떤 상황이든 유연하게 넘기는 인물입니다. 이처럼 가벼운 마음이 먼저 필요할 것입니다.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될 대로 되라. 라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연히 편안한 마음으로 이 삶을 받아들일 것이고요. 만약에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걸 우리 3번 분들이 아셨어요. 근데 그때 내가 왜 나를 싫어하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나의 편도 있다라는 것을 먼저 생각하는 이러한 유연함과 애쓰지 않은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게 방금 제가 그 전에 이번 생의 숙제에서 말씀드린 이야기와 같습니다. 꼭 규칙대로 살지 않아도 되고 내 마음대로 한번 생각하고, 그리고 이 바닷속에서 큰 파도가 올 수도 있어요. 갑자기 나를 덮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컵왕은 이 바다 위에 있는 이유는 이미 파도가 나를 덮칠 수도 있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한 현실을 받아들였어요.
그랬더니 두렵지 않고 오히려 이 바다를 다스리고 있는 컵 왕이거든요. 이러한 것처럼 우리 3번 분들도 무언가에 미리 두려워하시고 불안하셔서 그 부분을 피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모든 것을 당연한 이치로 받아들이신다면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되고 두려움을 많이 느끼지 않아도 되고 하나하나 모든 걸 신경 써가면서 나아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카드는 애쓰지 마. 그렇게 노력할 필요 없어. 그냥 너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도 돼. 그리고 너가 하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나아가도 돼. 하고 싶은 대로 살아. 너의 인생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3번 분들, Answer 카드는 우리 3번 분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해줄까요? 부정적인 생각을 버려라. 한 장 더 뽑아볼게요. 원하는 것을 얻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마도 부정적인 생각을 버렸었을 때 진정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건 아닐까 합니다. 우리 3번 분들 부정적인 생각을 현실적인 사람으로 본다면 진짜 그냥 나쁜 놈인 거예요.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이 왔었을 때 아, 나쁜 놈 또 찾아왔네 라고 그냥 욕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나 괴롭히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고 그렇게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컨트롤할 수 있었을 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4번 분들 삶을 살아온 나의 모습부터 보도록 할게요. 나이트 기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기사는 펜타클 기사인데요. 기사인데도 불구하고 말을 타고 있지 않습니다. 자신의 두 발을 더 믿고 있는 모습인데요. 솔직히 말을 타고 날아다닐 법도 한데 우리 4번 분들은 자신을 더 믿고 있어요. 이렇다라는 것은 펜타클 영향을 받아서 꾸준하고 참을성이 많고 계획대로 실천하는 미래지향적인 4번 분들이라는 것입니다. 빠르지 않고 느리게 가더라도 요행을 바라지 않고 얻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노력하여서 손에 쥐고야 마는 4번 분들인 거죠. 한번 결심한 일은 끝을 보고야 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세로 우리 4번 분들은 여기까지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4번 분들 이 삶을 살아오면서 힘든 점은 있었는지 보도록 할게요. 소드 5 카드가 나왔어요. 힘든 점은 그만큼 희생되는 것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노력한다라는 건 희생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감정들이 너무너무 힘들었대요. 그림을 보시면 누가 내 등에 칼을 꽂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처럼 우리 4번 분들은 엄청난 고통과 함께 노력을 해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남들은 다 앞으로 빨리 나아가는 것 같고 나는 너무 뒤처지는 것 같고 이러한 패배감도 들었을 것 같고요. 나의 존재감이 정말 많이 낮아졌을 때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꾸준히 걸어왔다라는 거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 자, 그러면 이번 생에 숙제가 있는지 또 이번 생에 내가 꼭 겪는 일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0번 카드 나왔습니다. 카드는 4번 분들이 틀에 박히지 않고 사회적인 규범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의지를 펼친다면 엄청난 일들이 있을 거라고 해요. 걱정, 근심 모두 떨쳐버리고 난 나야, 될 대로 되라지 라는 마음으로 하얀 도화지에 자신의 생각을 그려 나가신다면 이 작은 시작의 계기로 운명이 바뀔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나 잘 살고 있나요? 메인 질문 가볼게요. 우리 4번 분들은 자신이 다재다능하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지 않을까 합니다. 자신의 능력을 이미 사용하고 있고요. 말을 잘한다라든지 손재주가 있다라든지 남들보다 뛰어난 아이디어가 있다라든지 무언가 분명하게 잘하는 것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냥 잘하는 정도가 아니라 매우 뛰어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한 의지, 신념, 능력이 있으시고요. 타인에게 의지하지 않고 모든 것을 스스로 현실화시키고 있는 모습이 보여져요. 그리고 이 소드 기사 카드까지 같이 봤었을 때 일의 진행 속도도 굉장히 빠른 편이거든요. 한번 해야겠다 생각이 들면 꿈을 대는 게 아니라 최단 루트로 나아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아까 정말 느려도 천천히 가더라도 꾸준히 나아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왜 빠르게 나아간다라고 나왔냐면 낭비를 줄인다라는 거예요. 내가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게으르고 자꾸 미루고 이러는 게 아니라 최단 루트로 낭비를 줄여서 나아간다라는 거죠. 두뇌 회전도 매우 빠르기 때문에 재빠르게 판단하시고 분석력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순간의 집중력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4번 분들 너무나 잘 하고 계시는 모습들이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카드가 해주는 이야기가 있을지 좀 더 볼게요. 이거는 카드가 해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꾸밈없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마음 가는 것을 우선시하세요. 자신의 신념을 지키셔야 합니다. 그리고 남을 도우세요. 그것이 복으로 돌아올 거예요. 평화로 돌아오고 행복으로 돌아오고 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방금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너의 마음이 먼저야. 그리고 너의 마음에 정답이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완즈기사가 한 번 더 나왔는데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다 도전해보래요. 거기서 분명히 성공의 길로 가는 키가 있을 것이라고 하거든요. 망설이고 주저하지 마시고 내가 해야 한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냥 하라고 나와 있어요. 그게 큰 행운의 기회를 잡을 것이고 나의 운명을 바꿀 것이라고 합니다. 나의 마음대로 하시고요. 길이 막히면 다시 돌아가면 돼요. 그냥 내가 나아가고 싶은 대로 이 훨훨 나는 나비처럼 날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Answer 카드에게 한 번 더 물어볼게요. 이 Answer 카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해줄까요?
때로는 우연에 기대라 라고 나왔습니다. 내가 바라는 곳에서 정답이 있었을 줄 알았는데 정말 예상치 못한 곳에 정답이 있다라는 거, 우연치 않은 것에 황금이 있다라는 거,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한 장 더 뽑아보겠습니다. 안심하고 믿어라 라고 나왔거든요. 우리 4번 분들 방금 하신 조언 믿어라 라고도 될 수가 있고 나 믿어도 된다고 카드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이 자리까지 오신 것도 엄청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것은 다 우리 4번 분들이 너무나 현실적으로 정말 계획적으로 잘 해오셨고 누구보다 강한 끈기로 이 자리까지 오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나를 믿어주셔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4번 분들 지금 현재 나를 믿어주시고 마음대로 나의 능력들을 써보세요. 그곳에서 예상치 못한 엄청난 큰 대박이 있을 것 같다라고 저는 자꾸 생각이 듭니다. 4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